자, 오늘 해볼 것은 아레나 모드 워윅 편이고요. 일단 가보도록 하죠. 워윅은 아레나 모드 중에서도 적폐 중 적폐죠. 예, 뭐 더 할 말 있겠습니까? 일단 아이템으로는 일단 수호자의 망치 가죠. 예, 피업 필요하니까. 자, 이제 싸우러 가볼까요? 예, 첫 번째 상대는 워윅하고, 아니구나, 워윅 아니구나, 세트하고 이제 일라오인데, 자, 가보도록 하죠. 어디 보자. 일단은 세트 먼저 무는 게 낫지 않을까? 오네? 그럼 한 대 치고 공포 걸어주고. 잠깐만, 잠깐만. 어우, 야, 데미지 뭐야? 에이, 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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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어, 오케이. 일단 회복부터 하자. 어우, 야, 떨려가지고 말이 안 나오네. 어우. 일단 피해주고, 어, 세트 먼저. 일단 무조건 세트 먼저. 왜냐면 체력이 없다 보니까. 일단 플러 피해주고, 어, 잠깐만. 세트, 세트, 세트. 무조건 세트부터. 아, 그자. 어우야, 죽을 뻔. 공포 걸어주고, 한 대, 두 대, 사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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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죽었네. 이거 제드는 안 된다. 어, 제드는 이기지 못할 거기 때문에. 일단 저기도 끝난 것 같고, 일단 증강 보고 템 가보자. 어, 선동? 방어기동? 아, 둘 다 괜찮은데. 안돼, 딜로 가긴 좀 부족하긴 한데. 아, 어떡하지? 아, 일단 돌리자. 오, 뭐야, 벼락. 공속 비대 공격력 증가? 와, 끝났다. 이거 무조건 일 등이다. 어, 일단은 셋, 뭐, 아니, 모데도 있고, 그 다음에 샤코도 있다 보니까, 광마저 갈까? 잠깐만. 아, 그냥 광전사 가자. 야, 이거 공속으로 해서 그냥 데미지 올리자. 그게 나을 것 같다. 일단은, 원래 같은 경우는 방마저 가는 게 맞는데, 응. 증강 자체가 벼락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지. 일단 세트, 아니다, 세트란다. 모데가 나를 노릴 거기 때문에 일단 모데부터 어떻게 포커싱 하면 될 것 같은데? 일단 모데 궁극기 무조건 나한테 들어올 거고, 일단 공포 걸어주고 열매로 좀 회복하다가, 맞네, 역시 오네. 일단 궁극기로 한번 씹어주고. 일단 못 잡거든 저. 일단 저를 못 잡기 때문에 모데가 역으로 잡을 것 같은데? 어? 잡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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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고. 제드 살아있네? 다행이다. 어, 세트 인사해주고. 잠깐만. 아이씨, 궁극기 나한테 쓰네. 아, 궁극기, 궁극기도 안 뺐냐? 와, 씨. 제드 뭐했냐? 일단은 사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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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사냐? 오, 잡았어. 나이스. 죽을 뻔.
어, 샤코 쪽이 이기지 않을까? 왜냐면 샤코가 적폐 중 하나긴 하니까. 어. 저 공포 때문에 쉔 공격기 어 잘못 쓴 거 아니야? 어? 잡, 잡, 잡았냐? 나 잡았고. 이거 이겼다. 왜냐면 세트가 피가 더 없다. 오케이, 끝났고 여긴. 자, 또 증강인데 저거 궁극기 대벽, 대격변? 대역? 대변? 혁? 위치 모르겠다 이름. 아무튼 저게 아마 공격 궁극기 두 번 쓰는 건데, 궁극, 네. 궁극기 두 번 쓰는 거일 텐데 저것도 적폐 중 하나지? 워윅은 궁극기로 다 해먹고 사는 챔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벼락에다가 워윅 궁극기 두 번? 게임 끝났다. 게임 터졌다 이거. 야. 아 근데 오늘 나 왜 이렇게 말이 안 나오냐? W 세트 나이스. 일단 세트 이용해서 <clears throat> 데미지 좀 주고. 어디 보자. 샤코가, 아 근데 피 잔향 저 W가 뭔가 좀 이상한데? 피가 좀 이상하게 보인다. 저 피... 피길? 피양? 어 저게 너무 이상하게 보이는데? 어, 어, 씨, 샤코 잡을래 했는데 세트 잡았나? 까비. 저거 되겠냐? 잡았냐? 아씨, 못 잡았네. 아, 일단 도망쳤고. 아이씨, 박스. 일단 쉔? 아 근데 쉔은 그 평타무시가 있어가지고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일단 피해. 어 일단 샤코 먼저 세트 이용해서 샤코 먼저 죽이고. 어? 제드가 죽었네? 이러면 안 되는데. 음, 제드가 죽을 줄 몰랐는데. 아니야, 이러면은 내가 이긴다. 어, 왜냐면 쉔 못 이기거든 나. W 컷! 오케이, 나이스 세트. 세트 나이스. 자, 다시 돈 들어왔고, 일단 벼락 들었기 때문에 구인수 들자. 어, 구인수 들면 끝날 것 같은데. 게임 끝났어. 워익 피흡으로 피바락이나 이제 뭐 철갑군 이런 거 하나 더 띄워주면은 게임 끝나는데. 왜냐면 공속이 미쳐가지고. 자, 다시 싸움인가? 아, 이거 무조건 이겨. 어. 자, 가보자. 냠. 한 대. 와, 데미지 봐라. 와, 다는 거 봐. 와. 두 대, 세 대. 아, 놓쳤네.
어, 어디 보자. 피냄새 맡고. 아, 샤코 박사. 아, 진짜. 이, 저기 피가 왜 이렇게 짙냐? 저거 가자. 어? 아니네. 왜지? 어, 왜 저기 있냐? 왜 샤코? 와, 이씨, 버그인가? 아닌가? 버그 아닌가? 근데 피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튀지? 뭐냐? 아, 씨. 궁극기 하나 날렸네. 저기 진짜 같다. 아, 아니네. 아, 체력 없는데? 궁극기로 회복을 해야 할 것 같은데, 아, 피가 이상한데. 지금 쉔부터. 근데, 오, 저거 샤코 보이고. 물어, 물어. 한 입 물고. 자, 저거 잘만 때리면 잡긴 할 텐데. 오야, 뭐야, 쉔 저거. 어, 저거 뭐냐? 증강 좋네. 야, 증강 저거 데미지 세네? 생각을 세네. 어, 일단은 다시 보자. 꽉 찬 눈썰매도 아니고 저것도 별로고, 위치변경도 별로고. 아, 처형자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? 에이, 처형자 가자. 이거 처형자가 낫다. 일단 물약 사주고. 오케이. 그 다음에 광 감쇄 공격 광선이 낫지 않을까? 어, 뭐 기본 공격 시니까. 어차피 기본 공격 많이 쓰니까. 일단 수호천사 띄워주고 물약 다 마셨고 준비 다 됐고. 오케이. 자, 뭐 가볼까?
비비린내다. 도망쳐라. 야수의 본능이 깨어난다.
뭔가 좀 애매하긴 한데 어, 일단 이겼으니까 뭐, 뭐 피흡도 미쳤고 역시 워윅은 필밴이 맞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